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찍이 예언했던 바벨론 2차 침공으로 여호야긴 왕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긴의 숙부이자 요시야의 아들인 시드기야를 바벨론에 충성하기로 맹세하고 유다 왕으로 세우고 바벨론으로 돌아간 이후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이러한 일들을 독수리와 포도나무 그리고 백향목 비유, 두 비유로 말하고 있는데 1절에서 10절은 이러한 일들에 대한 비유, 그리고 11절에서 22절은 이 비유에 대한 해석이고, 그리고 22절에서 24절은 유다의 회복 또는 메시아의 도래에 대한 예언입니다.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비유에 나오는 두 독수리, 포도나무, 백향목의 의미를 알을 필요가 있는데 1절에서 5절에 나오는 독수리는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3절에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것은 바벨론이 그만큼 <clears throat> 그 지역에서 많은 나라를 자기 손아귀에 넣고 그리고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큰 나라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또 7절부터 나오는 또 그 독수리는 애굽을 의미해요. 근데 그 애굽은 처음에 나온 그 독수리에 비해서 좀 미약하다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3절에 나오는 백향목은 여호야긴 왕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8절에 포도나무는 시드기야 왕과 유다를 의미하고, 그리고 22절에서 14절은 2절에 나오는 백향목은 유다 왕조 또 메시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비유 속에 나오는 것들을 그렇게 보고 본문을 보면은 본문의 비유의 해석까지 이렇게 같이 보면은 본문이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첫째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유다의 마지막 왕 히스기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바벨론과 맹약을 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다고 말을 하잖아요, 자꾸. 근데 왜 그러냐면 이 바벨론하고 충성하기로 시드기야가 맹세한 것은 일찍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누누이 말씀했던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바벨론과 언약이 하나님과 언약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렇게 바벨론에게 충성하기로 해놓고는 3년 정도는 잘 하다가 돌아서 가지고는 바벨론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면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유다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애굽인데, 종이 호랑이와 같은 애굽인데도 그래도 애굽인데 하고 애굽을 의지했던 거예요. 그 결과가 참혹한 결과를 이루게 되잖아요. 그 당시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강대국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충분히 바벨론 정도는 상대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완전히 무참한 패배를 해버리고 유다를 도와줄 수가 없게, 우리 본문 11절부터 21절에 그 해석해 놓은 내용처럼 바벨론이 손을 들고, 아니 애굽이 바벨론의 손을 들고 물러나게 되거든요. 그처럼 그때의 당시의 상황들을 보면은 애굽이 바벨론보다는 강대한 나라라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시대의 흐름을 보지 못하는 거죠. 지금 일례로 보면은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친미파가 있고 친일파가 있고 친중파가 있잖아요. 다 치더라도 친일파들은 일본은 지금 시들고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시들고 있고 우리나라가 오히려 부상하고 있는데도 친일의 뿌리에 지금 대통령 후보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친일을 막 주장하고 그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시대의 흐름을 보지 못하는 거. 그런 이유는 이 시대를 주관하는 분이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이심을 보지 못하고 자기들의 생각 안에서 자기들의 틀 안에서 보다 보니까 그런 어리석은 일을 지금 시드기야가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은 실제적인 강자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때 그 레바논, 그러니까 유다 근동을 지배하는 당시 전에 지배했던 애굽의 영향력은 이미 쇠퇴하고 바벨론이 거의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무모한 도전을 지금 시드기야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원인이 어디 있냐면, 물론 시대를 잘못 보는 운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관한 역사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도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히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시대를 보는 눈이 바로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시대를 보는 눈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첫째는 이 역사, 이 시대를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고 알고 그 하나님의 눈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해석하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어야 돼요. 코로나도 마찬가지. 코로나를 바라볼 때도 여러저러 분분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왜 코로나가 왔게 되었는가? 어떻게 보면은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들의 교만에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을 파괴하고 어떠한 목적으로 뭐 아니라고 말하지만은 어떤 인위적인 그러한 균을 만들어서 제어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100% 맞다는 의미가 아니고 자연 상태의 균을 갖다가 인위적으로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통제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그 인간의 오만이거든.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일례로. 그런 것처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렇게 우리가 인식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엄청난 결과가 있는 거예요. 지금 유다의 멸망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바벨론에게 굴복하고, 지금 여기 이게 독수리 아래 나무 뿌리가 있다는 얘기는, 그리고 옥토에 심어졌다는 얘기는 순종하고 언약만 지키면 잘 된다는 얘기예요. 잘 되는데 그 독수리가 다른 독수리를 이렇게 의지하고 물을 받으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게 애굽의 원주를 받으려고 그래요. 그 나무에게 물은 생명과 같은 건데 그 지금 군사력 이런 걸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뒤에 나오잖아요. 해석이 쭉. 그런데 그렇지 않고 바벨론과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순종하고 70년 포로기도 잘 보내면 무사할 것이다. 난 그 말씀대로 했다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걸 인정하고 그게 그때 순종했다면 유다는 더 비참한 결과에 이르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눈으로는 알지 못하고 판단하지 못할지라도 변함없이 그리고 묵묵하게 그리고 완전하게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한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멸망과 포로기 70년을 말씀하신 하나님은 분명히 그 약속에 따라서 유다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니까 유다가 멸망됐잖아요. 그리고 70년 포로기를 보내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70년 포로기 후에 유다가 귀환을 하게 돼요. 우리가 그냥 귀환했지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도 36년 일제를 겪어봤는데 어찌어찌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독립을 하게 됐잖아요. 근데 36년도 아니고 70년이에요. 70년을 그렇게 된 나라가 독립, 어떻게 보면 귀환을 한다? 그냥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 일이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이루어졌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유다 스스로 자기들을 지킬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유다의 백성들을 어찌 보면은 바벨론의 품 안에서 품게 하고 거기에서 안전하게 지켰다가 다시 무사 귀환하게 했다고도 해석할 수가 있다. 쉽게 뭐 우리가 출애굽 전에 애굽 430년을 종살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 430년 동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선진 문명 그런 것들을 습득하고 또 소수의 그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을 이룰 수 있게, 물론 고난은 물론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되어 역사에 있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기도 그런 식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바벨론 포로기를 거치면서 우리가 보고 있는 구약 성경이 완성되어지고 또 그 포로 귀환 후에 또 유다가 새로 번영을 누리면서 새로운 번영의 시기를 보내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다윗과 약속했던 다윗 왕조 영원성에 대한 약속도, 다윗 왕조를 통해서 이루어질 메시아의 도래, 그런 것들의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유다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약속을 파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한순간도 변함없이 철저하게 약속했던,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했던 그 언약을 지켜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약속에 따라서 메시아의 도래가를 말씀하시는 게 22절에서 24절이거든요. 이것은 짧게 보면은 유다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고, 더 넓게 보아서는 메시아의 도래와 메시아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약속이에요. 22절 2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가 를 높고 우뚝한 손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라. 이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 부분을 읽을 때 조금 연상되는 부분, 이사야서의 그 부분이 있죠. 연한 순같고 그런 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그 예언이 나오는 그 부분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부분은 메시아의 그 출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혈통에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나올 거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메시아를 통해서 그리고 이루어질 그 나라, 그 나라에서 복된 모습을 지금 이렇게 그런 복된 회복의 약속을 지금 22절, 24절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계속된 범죄로 바벨론에 의한 심판과 70년의 포로기를 보내게 하셨지만 분명히 앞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다윗과의 약속했던 다윗 왕과의 회복의 약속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태초에 아담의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범죄했을 때 그들을 징계하시면서 또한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을 주셨던 그 약속을 아브라함을 거쳐서 그리고 이렇게 포로기를 거쳐서 그 먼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유다의 회복뿐만 아니라 다윗 왕가의 회복뿐만 아니라 장차 죽을 수밖에 없던 온 인류의 회복을 이루시는, 그렇게 구원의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 회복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지금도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절망 중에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어떠한 모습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느 때든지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계속 우리가 예레미야서, 이사야서 쭉 멸망, 심판 이런 것들 꼭 얘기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당신이 선택한 백성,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복된 길로, 회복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는 뭐 얼마나 대단해서 이 자리에 섭니까? 저의 모습도 되돌아보면은 차마 내세울 수 없는 많은 그런 부끄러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또 우리를 이 자리에 서 있게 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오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유다는 너무하는 것 같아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들이 곧 우리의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계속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 꼭 끝에는 꼭 거의 막 회복을 얘기하잖아요. 계속. 궁극적인 우리의 눈은 거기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지 않으면 심판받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늘 인식하고 어쩌면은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두렵게 살라는 의미가 아니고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리는 그 큰 은혜는 결코 값없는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까지 한 그 값으로 구원받은 그 값으로 누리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큰 은혜를 절대로 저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해주시는 것처럼 분명히 알아야 돼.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이 역사는 누구의 손에 따라 움직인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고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고 잊어버리고 약속을 저버려도 하나님은 절대로 한번 택한 자를 버리시지 아니하고 한번 약속한 약속을 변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는 절망 중에 나는 이제 가망이 없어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그 하나님의 소망 안에서 살아감으로, 그러기 위해서 늘 성령 안에서 회개하며 말씀 안에서 충성하는 삶으로 복된 은혜와 복된 삶을 누리는 봉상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